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인터넷 동영상에 따르면 시진핑이 항저우 아시안게임 개막식에 참석하기 위해 저장성 이우시를 방문했을 때 저장성 가흥시 인근 도로에서 폭발 소리가 터져 나왔다고 합니다. 큰 폭발 소리와 함께 화염이 뿜어져 나오는 모습도 담겼습니다. 하늘에는 버섯구름 연기가 빠르게 퍼졌고 현장에 있던 사람들의 비명도 들렸다고 합니다. 이번 폭발은 최근 시진핑이 저장성에 도착해 이십삼 일 항저우 아시안게임 개막식에 참석하는 것을 계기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네티즌들은 그날 허베이성 창저우에서도 폭발이 일어났다. 여기저기서 폭발이 일어났는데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가요? 최근 왜 곳곳에서 알 수 없는 폭발이 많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시진핑이 근처에 있는 걸까요? 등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최근 중공의 정치 상황이 불안해지면서 고위 관료와 장성들이 잇따라 사라지고 있는 와중에 중공 해군 참모부 중령이었던 야오청은 군대의 태자당들이 모두 제거되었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중공 중앙위원회의 상당 부분은 시진핑을 반대하고 시진핑을 난처하게 하고 시진핑의 퇴진을 원하고 있는데 그 뿌리는 대부분 태자당 출신입니다. 시진핑은 원래 태자당들에 대해 불만이 있었지만 이제는 자신의 정권 안전을 위협하고 있어 태자당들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리상푸와 장유샤는 태자당이며 이제 시진핑은 기본적으로 군대 내의 모든 태자당을 제거했습니다. 중국 정법대학교 국제법학 석사 라이젠핑 교수는 시진핑의 대외적 확장과 내부 독재가 홍 이 세의 중요한 이익에도 영향을 미쳤다. 특히 정치적 반체제 인사들을 제거하기 위해 선별적 반부패에 나선 것은 홍 이 세들의 반시진핑 세력이 결집하는 결과를 낳았다라고 말했습니다. 전 중국 언론인 자오란제는 구월 이십사일 엑스 소셜미디어에 많은 언론 매체가 리상푸 사건을 반부패로 언급했지만 나는 처음부터 이는 군사 쿠데타이며 파벌투쟁, 세력 재편성, 이념적 차이가 지배하는 야만적인 정치투쟁이라고 주장했다. 반부패는 이번 사건의 구두 변명일 뿐이며 지금이 중국의 거대 역사 전환점인데 여러분은 안전벨트를 단단히 매야 한다. 앞으로 더 많은 스릴러가 나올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재경망 미녀 후차이핑은 지난 이십삼 일 페이스북에 추석이 지나면 큰일이 벌어질 것이라는 루머가 대만 재계에 돌고 있다며 지난 두 달간의 상황을 돌아보면 맞는 것 같다고 직언했습니다. 후차이핑은 올해 중반부터 이런 소식을 들었다며 일부 대만 사업가들은 추석에 대만으로 가면 중국으로 돌아가지 않을 계획이고 좀 더 관망하고 나서 결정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후차이핑은 자신은 미신을 믿는 사람은 아니라고 강조하며 하지만 이런 말을 들으면 이 사람들의 판단 근거가 무엇인지 미래에 참고할 수 있는지 주의 깊게 살펴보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두 달 동안 일어난 일들을 볼 때 무언가 옳다고 느껴진다라고 말했습니다. 후차이핑은 추석에는 예부터 가을에 식량을 거둬들여 겨울나기를 준비했고 기념하여 월병 등 음식을 먹었다. 그러나 또 많은 사건이 터진 시기였다. 한 사건을 보면 중국 본토 사람이 러시아인과 함께 중앙아시아로 이주한 타타르 소수민족을 쫓아내기 위해 공격 날짜를 추석으로 잡아 월병 안에 쪽지를 넣어 연락했다고 한다. 후차이핑은 이번 추석에 큰일이 날 것이라는 루머가 있으나 겨울이 다가오고 있으니 일이 커지지 않을 것으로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